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수국에 꼭 해줘야 하는 것들을 한방에 보여드리려고 해요. 가지치기는 정말 지금이 마지노선이니 가지치기를 하실 분들은 빨리 서두르시고요. 저는 오늘 수국 삽목묘 옮겨 심기, 가을맞이 분갈이 등등을 해주었습니다. 노지 수국들 근황과 비닐하우스에 심어놓은 수국들, 그리고 파란 수국 피우기 실험 중인 개체들과 목수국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참, 노지에 그냥 수국 가지들을 삽목해 놓은 것들도 있는데 이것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수국정원 만들기 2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7월 10일 삽목했던 수국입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부터 정확히 5주 전 삽목해 두었었는데요. 올해는 수국 삽목이 많이 실패했습니다. 리빙박스의 바틀을 이용해서 삽목을 해 두었는데 이번 장마 때 비가 많이 와서 리빙박스에 물이 빠지지 않아 삽수들이 물에 잠겨있던 적이 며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물러버린 개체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아쉽습니다. 풀도 많이 자라났는데 삽목묘까지 뽑힐까봐 뽑아내지 않고 그대로 두었어요. 그래도 아직 가망성이 보이는 삽목묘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작은 화분에 심어줄 거예요. 물러버린 삽수들 모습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자라나오는 데까지는 성공했는데 그 후에 긴 장마로 인해 물러버린 듯해요. 리빙박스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화면상 오른쪽이 물이 잘 안 빠졌나 봐요. 오른쪽 삽수들이 대부분 물러버렸습니다. 그나마 중앙 부분에 있는 삽수들은 뻗어낸 뿌리가 아직 살아있어요. 살아있긴 하지만 건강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얼른 옮겨 심어서 살려야 합니다. 일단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은 삽목묘들만 따로 모아봅니다. 위쪽에 잎이 떨어지고 작은 순만 달고 있는 개체들은 살려내더라도 성장이 정말 느릴 거예요. 아래 잎을 달고 있으면서 새순이 잘 터오른 개체들은 큰 무리 없이 성장할 거고요. 3분의 2 정도의 삽수가 까맣게 물러버렸습니다. 2주차까지는 정말 순조로웠는데 한 방에 이렇게 훅 가버릴 수 있는 게 수국 삽목이에요. 두 번째 리빙박스에서도 수국 삽목이들을 구출하는 중이에요. 목수국도 몇 개 꽂아두었는데 목수국의 성공률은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확실히 목수국 삽목이 원예수국에 비해서 잘 되는 것 같아요. 바로 곁가지에서 새 눈이 터서 자라기 시작합니다. 수국 삽목은 많이 실패했지만 워낙 많이 꽂아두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다 살아나더라도 엄청난 양이긴 해요. 이것으로 살짝 위안을 삼아봅니다. 같은 날 온실 뒤편 그늘진 곳에 마구잡이로 꽂아두었던 수국 삽수들이에요. 대부분 뿌리를 내리고 새 순들이 자라나오고 있어요. 특히 여기에 꽂아둔 삽수들은 제대로 소독도 하지 않았고 가지가 가늘거나 잎이 없거나 했던, 쉽게 말해 삽목하기에는 살짝 부족했던 것들이었거든요. 따로 물도 주지 않고 내리는 비만 맞고도 이렇게 살아있어요.
가지치기를 하고 남은 목수국 짜투리 가지들도 푹푹 꽂아두었는데 다 살았어요. 전년도 묵은 가지들을 길이도 자르지 않고 꽂았는데 성공입니다. 마크로필라, 원예 수국도 가지치기하고 남은 긴 가지들을 그냥 꽂아두었는데 역시 다 뿌리를 내리고 새 줄기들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가지가 길면 삽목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큰 오산이었어요. 이 모습을 보고 정말 기쁘면서도 자연의 힘은 정말 대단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30여 종이 넘는 수국 품종들의 가지들이 섞여 있어서 어떤 수국인지는 전혀 몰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월동까지 시켜볼 계획인데 내년 봄 새순들이 올라오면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살아주기를 응원해주세요. 자, 이제 구출한 삽목묘를 화분에 심어줄게요. 뿌리도 적고 상태도 좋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작은 화분에 심어줍니다. 흙은 원예용 상토 단용으로 사용했어요. 얼마 없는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조심 흙을 다져주며 심었어요. 이렇게 목수국 5개, 원예수국 15개를 심어주고 물을 흠뻑 주었습니다. 사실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살려낼 수 있는 삽목이들도 많이 있었는데 정신 건강을 위해 이 정도만 관리를 할 계획이에요. 재배 농장이 아닌 이상 너무 많은 개체를 관리하는 것도 참 힘들더라고요. 당분간 빛이 많이 들지 않고 바람이 잘 통하는 하우스 입구 쪽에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치기를 하고 분갈이를 해준 수국들도 잘 자라고 있어요. 원래 수국을 키우던 곳이 햇빛이 너무 강해서 오전 빛만 들어오는 곳으로 옮겨둔 상태입니다. 앙상한 가지만 남았던 이 수국도 새순을 바글바글 올려주기 시작했어요. 강한 빛을 오랜 시간 받으며 자란 잎들은 끝이 타고 검은 반점들이 생겼었는데 오전 빛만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옮긴 후에 자란 잎들은 엄청 깨끗하게 나오고 있어요. 가장 먼저 가지치기와 분갈이를 해주었던 엔들레스 서머 썸머러브 화분 2개는 벌써 새 가지들을 많이 올려주어 풍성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가지치기 한 달 반 만에 이런 모습이 된 거예요. 마지막 남은 수국 화분 5개입니다. 워낙 수국 화분이 많아서 분갈이를 한 번에 다 못 해주다 보니 아직까지 새 집을 못 찾은 애들도 있어요. 얼른 새 흙으로 갈아줄게요. 대표로 LA드림 수국으로 분갈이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화분이 조금 작은 듯 보일 정도로 수국이 잘 성장해 있습니다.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 화분 표면에 풀씨들이 날아와서 풀도 많이 자랐어요. 뿌리도 꽉 차 있습니다. 많이 자라있는 풀들을 다 제거해줬어요. 지금 돼지아빠님이랑 제가 뿌리 부분을 만져보고 있잖아요. 뿌리가 뜨끈뜨끈합니다. 화분 수국의 경우 특히나 너무 빛이 강한 곳에서 키우면 위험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빛이 강한 곳에서 키우면 잎이 타버리는 문제도 있지만 화분이 뜨거워지면서 그 안에 흙과 물까지 온도가 올라가게 되어 뿌리가 쪄질 수 있습니다. 큰 화분으로 옮겨줄 거기 때문에 뿌리 정리는 따로 하지 않았어요. 더 큰 화분으로 옮기기 힘든 경우 아래쪽 뿌리 3분의 1 정도를 잘라내고 심으면 좋아요.
남는 공간에 원예용 상토를 채우고 화분을 흔들어 분갈이를 마무리합니다. 드디어 모든 수국들의 분갈이가 완료되었어요. 혹시 저처럼 많은 품종의 수국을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부분을 주목해주세요. 이름표에 적어놓은 수국 이름이 많이 지워졌습니다. 특히 햇빛과 물에 많이 노출이 되면 생각보다 빨리 지워지거든요. 이 수국의 이름표는 투명 테이프로 붙여놓았는데 빗물이 들어가 번지고 난리가 났어요. 뭐라고 적혔는지 보이시나요? 저는 제가 쓴 글씨체라서 다행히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투게더예요. 한 달 전에 돼지 아빠님이 수국 이름표를 만들어 주셨어요. 엄청 예쁘죠? 오늘은 모든 수국들의 이름표도 재정비해 줄 거예요. 요즘은 코팅 기계도 좋아져서 비를 맞고 해도 꽤 오래 간다고 합니다. 유성 매직으로 이름표 앞뒤로 수국 이름을 적고 화분에 꽂아주었어요. 그리고 기존 이름표는 버리지 않고 다시 이름을 써서 화분 깊숙이 넣어줘요. 이렇게 해두면 혹시라도 위에 꽂아둔 이름표가 지워지거나 분실되어도 나중에 분갈이할 때 화분 안에 이름표를 보고 품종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꽃도 없고 잎의 상태도 좋지 않아서 예쁘지도 않고 밋밋해 보였는데 이름표 하나씩 꽂아주니까 뭔가 정돈된 느낌이고 화분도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늘이 있는 곳이다 보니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한 달 전 만들어 놓은 노지 수국정원 모습을 살펴볼게요. 확실히 화분에서 키우는 수국보다 노지에 심은 수국들이 훨씬 빠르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작았던 새순들이 벌써 건강한 가지로 성장해 있습니다. 다만 진천도 추운 곳이다 보니 아무런 월동 채비를 해주지 않을 경우 겨울에 지상부는 다 얼어 죽을 거예요. 겨울이 올 때까지 고민을 많이 해서 쉽고 안전하게 월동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 보겠습니다. 올봄 화분에서 무사히 월동을 마친 수국여울 청수국 대품 4주를 강아지 하우스 앞에 심어주었었는데요. 5월까지는 계속 꽃도 보여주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가 싶더니 6월부터 빛이 강해지면서 수국들이 버티지 못하고 있어요. 매일 물을 두세 번씩 흠뻑 주는데도 상태가 좋지 못합니다. 아무래도 하루 종일 빛이 잘 드는 곳이다 보니 원예 수국과는 맞지 않은 공간 같아요. 더 늦어지기 전에 새로운 공간으로 이사를 시키고 겨울이 오기 전까지 새 뿌리를 받아 활착을 시켜줘야 할 것 같습니다. 5개월 만에 다시 수국을 캐냅니다. 여름에 수국을 옮겨도 괜찮은지 걱정을 하실 텐데 몇 가지 사항만 잘 지키면 여름에도 충분히 이식을 할 수 있어요. 가장 먼저 최대한 많은 뿌리를 포함할 수 있도록 수국을 크게 파내야 돼요. 뿌리가 많을수록 더 빨리 새 땅에 적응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뿌리는 건강하게 잘 뻗어 있어요. 새로 심어줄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조금 전 보여드린 수국정원 옆 공간에 이 수국들을 심어줄 거예요. 원래는 리빙박스에 삽목했던 수국들을 여기에 심어줄 계획이었는데 삽목묘들의 상태가 좋지 못하다 보니 심어주지 못하고 빈 공간으로 놔두려고 했어요. 이곳에 수국여울 청수국 4주를 심어두기로 결정했습니다.
수국을 옮겨 심을 곳에 깊고 크게 구덩이를 팝니다. 흙이 부드럽게 갈리면서 새로 돋아나는 수국 뿌리가 잘 뻗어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구덩이에 물이 고일 정도로 충분히 물을 줍니다. 다 심고 나서 흠뻑 물을 주는 것도 좋지만 심기 전에 물을 주면 구덩이 구석구석이 촉촉해져서 훨씬 안정적으로 새 흙에 적응할 수 있어요. 굳이 물이 빠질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고 바로 수국을 집어넣고 흙을 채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턱을 만들어서 물을 줬을 때 아래로 흘러내리지 않게 해주었어요. 이렇게 새 공간에 수국들을 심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히 물을 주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만들어둔 물턱 덕분에 물이 아래로 흐르지 않고 수국 뿌리로 흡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우스 안에 심어놓은 수국들이에요. 왼쪽이 일반 상토로 심은 수국이고 오른쪽이 파란 수국 전용 상토로 심은 수국이에요. 아무래도 하우스 안이다 보니 지금 온도가 굉장히 높아요. 수국들도 너무 덥다 보니 잎이 축축 처져 있습니다. 하지만 빛이 어느 정도 차광된 곳이기 때문에 잎이 타거나 하지는 않아요. 해가 지고 나면 다시 생생한 모습으로 변할 거예요. 작년 삽목해둔 개체들이니까 올해로 2년차 된 수국들이에요. 같은 품종을 흙 성분만 다르게 해서 심어둔 거기 때문에 내년에 어떤 꽃색을 보여줄지가 기대됩니다. 일반 상토로 심은 수국은 성장이 빠르고 잎색이 옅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파란 수국 상토로 심은 수국은 성장이 살짝 느리긴 하지만 확실히 잎의 색감이 더 초록초록합니다. 안토시아닌을 조절하는 성분이 수국 내에서 발현되고 있는 것 같아요. 꽃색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곡 하우스의 더부살이 중인 화분 수국들이에요. 얘네들도 일부는 원예용 상토에, 일부는 파란 수국 전용 상토에 심어두었어요. 이 수국들도 보면 잎이 타지 않고 검은 반점도 거의 없어요. 석곡 하우스 또한 모기장을 이용해 차광을 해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노지에서 수국을 키우는데 너무 잎이 타거나 한다면 살짝 그늘진 곳으로 옮겨주시거나 차양막을 쳐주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목수국의 근황입니다. 역시 하루 종일 떼약볕을 받고 자라다 보니 꽃이 시들어가기 시작해요. 마지막에 핀 꽃만 싱싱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지는 가느다란데 큰 꽃을 피우다 보니 어린 목수국들은 이렇게 가지가 밑으로 처지는데요. 이런 경우는 가지를 지지대에 묶어 똑바로 세워줄 수도 있지만 저는 꽃대를 다 잘라줄 거예요. 왜냐하면 목수국 꽃의 단풍을 보려면 가을이 올 때까지 꽃이 싱싱해야 하는데 이미 꽃이 다 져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제거하는 게 더 낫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꽃볼만 제거하는 것을 deadheading이라고 해요. 무거운 꽃볼을 제거해주고 나니 몸이 가벼워졌는지 가지들이 제 수형을 찾았어요. 올해 분갈이도 해주고 가지치기도 하면서 수형을 멋지게 만들어 주었는데 내년에는 조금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잘라낸 꽃볼들을 한데 모아두니 이 나름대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배경이 땅바닥이라 그렇지 예쁜 쟁반 같은 데 모아두면 며칠 정도는 예쁘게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름에 수국에 해줘야 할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겨울이 올 때까지 수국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은 그저 물을 잘 챙겨주는 일밖에 없어요. 겨울이 올 때까지 무럭무럭 성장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국들이 또 많이 성장하면 소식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